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참 파이팅 넘치는 20대 초반의 직장인 남자입니다. 저와 달리 날라리 같은 여동생한테는 친하고 예쁜 친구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 중 한 명하고 일어났던 재미있고 야릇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철없는 여동생은 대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집에서 나가 독립을 하고 싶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본인 말로는 돈이 없어서 맨날 말로만 독립한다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 아빠 두 분 모두 주말에 여행을 다녀오신다고 했어요. 두 분이서 평소에 취미로 등산을 자주 다니시는데 이번에는 지리산 등반하기로 하면서 가기 몇 달 전부터 엄청 설레어 하셨습니다. 넉넉하게 3일 정도 다녀온다고 하시면서 냉장고도 꽉꽉 채워놓으셨고 용돈도 넉넉하게 주시고 가셨어요. 저랑 동생은 뜻밖의 용돈과 부모님이 안 계신다는 자유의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주신 용돈으로 차를 빌려 친구들과 인천을 갔다 오기로 했죠. 그렇게 재미있게 놀다 저녁 늦게 집을 들어왔습니다. 저는 집에서 편하게 입고 게임이나 하면서 쉬고 싶었는데 동생이 친구를 불러 치킨을 먹고 있더군요. 화가 난 저는 동생 보고 집에서 말도 없이 친구를 데려오면 어떡하냐며 따졌지만 내 마음이거든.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밖에서 친구 만나는 거 힘들어 불편하면 내가 나가서 PC방이라도 가던지. 동생은 예전부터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불도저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진짜 짜증나서 내가 나가서 놀까 싶었는데 솔직히 밖은 너무 덥고 갈 곳도 마땅치 않았어요. 비록 동생이지만 동생 친구도 와 있는데 화내봤자 좋을 게 없다 생각하여 그냥 제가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누가 오든 말든 제 방에서 게임이나 하면서 신경 안 쓰면 되겠다 생각했었죠. 방으로 들어가려는 찰나 동생 친구가 괜찮으시면 함께 치킨 먹어요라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동생은 우리끼리 놀면 되는데 왜 부르냐고 투덜투덜거리고 있었고요. 음식 많이 시켰는데 우리끼리만 먹기 좀 그렇잖아. 같이 놀면 좋지. 그때 동생 친구를 다시 보니 여자 같은 목소리에 청순하게 생긴 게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키가 165 조금 넘는 아담한 키였는데 몸매며 비율이 엄청 좋았어요. 하던 게임을 끄고 거실에서 같이 맥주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는데 여동생과 친구는 자기들끼리만 아는 이야기를 하느라 저는 도무지 이야기에 낄 수가 없었어요. 그냥 이야기 들으면서 치킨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맥주도 마시면서 놀고 있었는데 동생이 맥주를 좀 더 사오겠다며 밖으로 나갔어요. 막상 둘만 있으니까 별로 할 말도 없고 좀 뻘쭘하더라고요. 아, 저 얼마 전에 타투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게 하얀 발을 들어올려서 보여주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약간 짧은 치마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다리를 들었더니 본의 아니게 그 속이 다 들여다 보이더라고요. 저는 다리 안쪽에 나비 모양 문신을 보고 엄청 당황했지만 쫄보로 보이기 싫어서 애써 태어난 척하고 있었습니다. 순진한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이거 완전 여우도 이런 불여우가 없었습니다. 한참 동안이라 다리를 이리저리 돌려가며 새로 했다는 타투 자랑을 했고 그 덕분에 저는 좋은 구경을 할 수 있었어요. 저는 이렇게 두 남매가 티격태격하는 거 보면 정말 부러워요. 저는 외동이라 많이 외롭게 자랐거든요. 저는 동생이랑 별로 사이 좋은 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했고 그동안 동생이랑 싸웠던 이야기들을 하면서 부쩍 친해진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동생 뒷담화를 까면서 한참을 웃었죠. 그 뒤로 즐거운 분위기에서 새벽까지 술을 마셨는데 얼마나 마셨는지 기억도 잘 나지 않았어요. 저도 그래도 술에 취해 거실에 뻗어서 잠이 들었고 뭔가 이상한 느낌에 자다가 일어나 보니 그녀가 제 위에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술에 취해서 그런 건지 눈이 다 풀려 있었고 제 위에 있다가 앞쪽으로 쓰러졌습니다. 순간 저도 자제력을 잃고 술 기운에 살짝 입이라도 맞춰보고 싶어서 천천히 다가갔는데 제 목을 끌어당겨서 깊게 입맞춤을 하는 겁니다. 바로 옆에 동생이 자고 있었는데 이러다가 걸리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저는 한참 동안 입맞춤을 하고 안아주었지만 옆에 동생 때문에 진도는 더 나가지 못했습니다. 살짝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다행이라 생각하고 다시 잠들었습니다. 다행히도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동생까지 완전 필름이 끊겨서 어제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하더라고요. 천천히 일어나서 중국집에서 짜장면 세트를 먹고 동생은 집에 돌아간다며 제게 인사하고 나갔어요. 저는 아쉬웠지만 언젠간 또 볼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다시 방에 들어가서 침대에 누웠습니다. 숙취에 쓰린 속을 잡고 뒹굴거리고 있었는데 제 핸드폰으로 문자가 한 통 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번호를 알려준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연락을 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뭐야, 잘 들어갔어. 내 번호는 동생한테 물어봤어. 제가 먼저 취해서 잠이 들었을 때 제 핸드폰으로 전화 걸어서 번호를 저장했다 하더라고요. 그건 그렇고 우리 이따 저녁에 둘이 따로 만날래요. 저는 더 놀고 싶은데 어제도 취한 척 했지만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저를 유혹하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연락을 받고 나서 너무 가슴이 두근거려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빨리 다시 저녁이 오기만을 기다렸고 오후에 만날 시간과 장소를 알려줬어요. 저는 한껏 차려입고 머리도 열심히 만지고 만나러 나갔습니다. 시내 쪽에 있는 분위기 있고 조용한 술집에서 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약속 시간보다 10분 먼저 나와 있었고 살짝 늦게 나왔어요. 어제 우리 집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쁘게 꾸미고 나왔더라고요. 우리는 술집으로 들어가서 빠르게 술잔을 기울였고 저는 어제 마신 술 때문에 금방 목부터 확 달아오는 게 느껴졌어요. 오빠, 제가 왜 불렀는지 아시죠? 솔직히 오빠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보면 볼수록 곰같이 듬직한 모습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꼬셔보려고 한 건데 알고 계셨나요? 저는 뭔가 알듯 말듯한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었는데 그녀가 결정타를 날렸어요. 어젯밤에 한참 달아올랐는데 동생 때문에 분위기가 망쳤잖아요. 아쉽지 않았어요. 지금 마저 하러 갈까요? 우리는 남아있던 술을 빠르게 마시고 술집 근처에 있던 모텔로 향했어요. 청순하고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완전 저를 잡아먹을 듯이 달려들더라고요. 이렇게 도발적인 여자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외모는 정말 순수한데 완전 반전이었어요. 저는 정말 뜨거운 밤을 보냈고 다음날 저는 싱글벙글 웃으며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집에 들어오니 동생놈이 제 얼굴을 보고 왜 그렇게 기분 나쁘게 실실되냐며 짜증을 부렸는데 평소 같으면 저도 한마디 해줬겠지만 그날은 기분이 좋아서 용돈을 줬죠. 저는 지금도 동생 몰래 종종 연락하고 밖에서 따로 만나고 있습니다. 주변에 저 말고도 남자가 많은 것 같아서 사귀기는 쉽지 않겠지만 이런 관계라도 만족하고 감사해하고 있어요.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